쏙쏙. 이쪽으로 물. 아. 이렇게 해야지, 서은아. 빨대가 보이게. 아이고. 아. 아빠.
응? 아빠?
선이가 계속 쳐다봤는데.
아빠.
아, 손이 나왔어. 아.
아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옷이 다 망쳐버렸네.
네.
먹어 먹어 먹어. 갈아입어야겠다. 응. 아, 선이야. 아이고 잘 먹어.
아빠 와서 좋아, 아빠 와서.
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
음. <laughs> 아. 음.
아, oh my god.
왜? 어쩔 수 없어.
아, 진짜. 아.
여보, 애기 밥 먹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이유식 가운을 사서 입혀서 할까? 이것도 잘 안 됐어, 여보. 히히. 아까 여보가 설치한 다음에.
그러네.
응, 이제 영상 끄세요.